안녕하세요. 태양광발전의 모든 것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민원, 태양광발전과 민원사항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변 마을에서 민원을 제기하시는 분들도 정확한 정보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민원을 이야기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막연한 걱정이 되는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진솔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발전 사업 하시는 분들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무작정적인 민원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 마을 주변 분들은 거기에서 사십 년, 오십 년 기거하고 계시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쯤 짚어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시간 준비를 했습니다. 태양광 발전과 민원 사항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가장 빈번하게 이야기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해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태양광 산업에 대해서 음, 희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질적인 근거와 데이터를 바탕으로 확인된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 번째로 빛에 의한 피해를 호소하는 민원입니다. 빛 반사율 때문에 빛 반사가 돼서 농작물이 타요. 빛 반사가 돼서 눈이 부셔요. 도로 옆에 있다 보니까 빛 반사가 돼서 운행하는 자동차들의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민원이 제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태양광 발전소 같은 경우엔 태양 전지판을 사용을 하는데 태양 전지판 앞이 유리다 보니까 빛 반사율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있지만 사실 우리가 사업을 진행하면서 국내에도 공군 작전 지역이 상당히 많습니다. 충주나 평택 쪽에는 많이 분포를 하고 있고 공항 인근 지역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공군 작전 지역 같은 경우에는 빛 반사율이 되게 민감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지역에서 인허가를 받다 보면 어, 공군과 협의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사전 협의를 진행을 해서 문제가 없다라고 공군의 동의를 얻어야 전기사업 허가가 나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곳에 저희가 데이터를 제출하기 위해서 모듈 제조회사는 전부 다 반사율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를 제공을 해서 검토를 하게 되는데요. 지금은 많이 보편화가 되어 있어서 공항에도 태양광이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에 대한 빛 반사율은 아스팔트보다도 낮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스팔트에서 빛 반사가 되는 것보다 더 낮은 반사율을 보이고 있고요. 근본적으로 태양광 전지판 같은 경우는 어, 빛을 튕겨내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빛을 흡수해서 에너지로 만들기 위한 목적이 있다 보니까 반사되는 빛에 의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인천공항공사도 마찬가지고 그쪽 인근에서 유휴공간에 대해서 태양광 설비를 하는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공군도 마찬가지고요. 작전지역 내에서 태양광 설비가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빛 반사에 대한 걱정은 없으셔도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전자파에 대한 피해를 호소하는 민원이 생기는데 어, 센트럴 인버터 같은 경우 백 킬로미터 이상의 인버터들이 고주파 소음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전자파가 나와서 사람 몸에 안 좋은 거 아니냐라는 민원들을 제기를 많이 하셨었고, 지금은 이제 스트링 인버터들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주, 어, 전자파 고주파 소음이 발생을 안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태양광 발전소, 뭐 전기 위험 이렇게 설비를 써놓다 보니까 어, 저거 걱정되는 게 아니야, 사람한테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인근에 있는 전주 십사 미터 이상 전주에는 이십이만 구천 볼트의 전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에이씨 전기가 흐르고 있죠. 에이씨 전기에서 전자파가 발생을 하는 거고요. 태양광 발전소 같은 경우엔 칠백오십 볼트 미만의 디씨 전기를 생산을 하고 이걸 에이씨 삼백팔십 볼트로 전환을 해서 이만 이천구백 볼트의 한전 계통과 연계를 한다거나 수배전반이 있으면 이만 이천구백 볼트로 승압을 해서 연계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사실 걱정할 만한 전자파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 부분에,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 옥상에, 관공서 옥상에 누구나 태양광을 설비를 해서 지금은 많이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인간에게 미치는 전자파 위험에 대해서는 사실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수준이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먼지에 의한 피해를 호소하는 민원이 있는데요. 공사를 잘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엔 일 메가와트의 태양광 발전 설비를 치고 나오는데 기초공사부터 시작해서 공사를 만료하는데 일 개월 정도면 충분합니다. 공사를 못하는 업체들, 토목공사가 많은 곳들이라도 삼 개월 이내에 공사는 다 끝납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는데 일 년, 이 년 걸리는 것들은 인허가가 오래 걸리거나 개발행위 허가, 사전 조율, 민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율하는데 오래 걸리는 거지 사실상 공사를 하는 데는 그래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뭐 그런 공사를 하게 되면 비산먼지 발생에 대한 신고도 하고요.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 어떻게 비산먼지를 조-, 조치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지자체에 신고를 다 합니다. 그리고 절감, 비산먼지를 낮출 수 있는 노력들을 많이 해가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 두 달, 보름에 전, 먼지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 사전 공사하시는 분들과 충분히 협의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설비를 완료를 해놓으면 저희가 발전소에 많이 다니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설비가 완료될 때까지 잠시만 참아주시면 설비는 금방 끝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농작물에 의한 피해나 가축 피해를 호소하는 민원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그렇지가 않죠. 작물 재배사 위에다도 태양광을 설비를 하고 있고, 뭐 축사, 계사 위에도 태양광 설비가 너무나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물들은 잘 산란을 하고 있고요. 작물들은 잘 크고 있고, 지금 농업용 태양광이라고 해서 벼를 심는 상부에도 태양광 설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도 많이 안 하셔도 된다. 어, 걱정을 지금은 안 하실 수 있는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저희 카페에 방문을 하시면 전자파 데이터라든가 과학기술원에서 관련된 실험을 한 데이터들이 다 있다 보니까 지금은 누구나 편하게 참아보실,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후에 속하는 거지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또 하나는 요즘 많이 나오는 것들이 이제 신재생을 전환을 하다 보니까 세금이 무분별하게 낭비가 되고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 국내 신재생에너지 전력체계 아니면 국가산업, 어, 전기 계통에 대한, 어, 기본 계획 같은 경우는 이십 년짜리 계획을 세웁니다. 전력 기반 기본 계획, 사 차, 삼 차 이런 것들을 보면요, 중장기적인 계획들을 세워서 그 계획에 맞게 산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태양광 설비도 제가 이천육 년에 시작했는데 그때도 관련된 보급 사업들이 있었고 관련 정책들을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단계입니다. 태양광 설비는 친환경 에너지고 누구나 쉽게 생산을 할 수 있는 에너지고, 물론 산이나 전답, 임야 같은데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부지를 무분별하게 밀어서 태양광 설비를 하는 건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유휴 공간들, 활용하지 않는 지분 공간들을 놀리고 있다면 그런 것들도 올바르지 않은 거겠죠. 그래서 그런 지분 공간들을 더 많이 활용하게 하기 위해서 가중치가 높게 정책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서울에서는 원전 하나 줄이기 운동을 하면서 분산형 전원에 대해서 예전처럼 한 곳에서 태양, 전기를 많이 생산해서 서울까지 끌어올라가면서 손실률이 발생하지 않고 서울시 자체에서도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저, 너무나 많은 전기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운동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급 사업을 하면서 기술 개발을 끌어올리고 그러면서 원가 경쟁력을 낮춰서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깨끗한 에너지를 생산한다는 장점들도 있다 보니까 세금 부분에 대해서 무분별한 정책이 바뀌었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 이런 것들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민원은 꾸준히 발생을 하고 있죠. 민원이 발생하시는 가장 큰 원인들, 저도 이제 마을회관이나 노인의 부녀회에 찾아가면서 사업 설명도 많이 드려보고 어른들이랑 말씀도 많이 나눠봤는데요. 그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들은 사실 우리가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터를 이루고 살던 마을에 모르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무분별하게 개발을 한다라는 걱정도 있고, 마을 한가운데를 지나간다면 공사하면서 큰 화물차들이 지나가면서 무분별하게 도로를 파손한다라는 걱정들도 있습니다. 발전 사업자분들도 아무 이야기 없이 인허가만 받았다고 들어가서 그냥 공사를 하는 게 아니라 지자체들이랑 협의를, 협의를 하시고 이장님들과 충분히 협의를 하셔서 사전 대응책을 짜 놓은 상태에서 공사를 하신다면 더 민원 소지를 줄일 수 있는 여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알피에스 장기거래 입찰을 들어가셔야 되다 보니까 주변의 노인회 아니면 부녀회들의 일 년에 우리가 행사가 있을 때마다 뭐 오만 원, 십만 원, 작은 돈이더라도 이십만 원 기부를 하겠다. 매년 이십만 원씩 기부를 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부녀회장이나 노인회장님, 이장님들과 기부협약서를 쓴 후에 알피에스 입찰에 드리러 가실 때는 기부협약서를 첨부를 하셔서 우리가 지역사회와 이렇게 공생할 수 있다라는 어, 확인을 시켜주시면 알피에스 평가 점수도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아직도 많은 분들이 태양광은 전자파가 있다든가 빛반사가 있다든가 농작물에 피해를 준다든가 이런 잘못된 정보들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걱정을 덜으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더 많은 태양광 산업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있으시면요, 댓글로 참여해 주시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준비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